1000명을 넘었습니다. 와! <laughs> 참예수님, 복음밥 신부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니까 놀라운 일이 하나 생겼습니다. 드디어 마음곳간 구독자가 1000명을 넘었습니다. 와! <laughs> 너무나 좋습니다. 마음곳간 채널을 아껴주시고 함께 1000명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함께 기다려주신 구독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마음이 큽니다. 여러분들도 1000명을 넘기까지 그 순간을 함께 마음을 조마조마 기다려 오셨다는 것을 저도 이상하게 채널을 보면 볼수록 사람이 늘면 늘수록 느낄 수가 있더라고요. 여러 활동을 통해서 소통해 주시는 구독자분들과 이 기쁨을 함께 나누고 싶고요. 또 표현은 하지 않으시지만 마음곳간 채널을 아껴주시면서 함께 봐주시고 또 뒤에서 응원을 아끼지 않으셨던 구독자분들께도 감사하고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삶을 살아가면서 혼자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도 없다는 것을 조금씩 깨달아가고 있습니다. 내가 아무리 좋은 것을 만들고 좋은 것을 준비하고 그것을 해도 그런 것들을 봐주고 공감해주고 응원해주는 분들이 없었다면 저는 이 자리에 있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늘 시간을 내어서 시청해주시고 또 마음과 시간을 나눠서 댓글을 하나하나 달아주시는 여러분들이 계셨기에 제 마음에 큰 힘이 되었고 또 함께 만들어가는 채널이 되었던 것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다음 주 화요일 저녁 9시에 하는 라이브 방송은 정규 방송이기도 하지만 1000명 돌파 기념 라이브 방송으로 진행하려고 합니다. 좋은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구독과 알람 설정, 구독과 알람 설정 해주시고요. 그날 함께 좋은 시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라이브를 위해서 여러분들의 참여를 기다리고 있고요. 아래 주소로 사연과 신청곡 있으시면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른 사연도 다 읽어드리지만 편지로 보내주시는 것은 더 확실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본 영상 아래 댓글 있잖아요. 댓글에 듣고 싶은 성가나 궁금한 것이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신청해주시는 성가는 불러드리도록, 제가 아는 거면 다 불러드리도록 하고요. 또 궁금한 것이거나 또 의문 나는 사항들 있으시면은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성심성의껏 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급격한 기온 차이가 요즘 많은 하루하루잖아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늘 행복하고 기쁜 날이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천명 돌파는 제가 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 모두가 만들어 주신 거니까요. 너무나 감사드리고, 혹시나 운이 좋다면 2000명, 더 운이 좋다면 3000명, 앞으로 조금 조금씩 성장해 나가는 마음곳간 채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감사의 마음을 드리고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